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이 나라마다 식문화, 음식 문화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우리는 모든 음식이 다 한꺼번에 한상 차려서 나오죠. 또 어떤 나라는 코스별로 하나씩 하나씩 나올 거예요. 이 코스별로 나올 때 전체 요리, 본 요리 앞에 나오는 거, 그 이야기 좀 해볼게요. 제목 좀 봐주세요. 살라미가 포도주와 잘 맞아요. The salami goes well with wine. 네, 이렇게 와인에 살라미 곁들여 먹는 전채 요리 시작해 볼게요. 와, 여기 사진 좀 봐주세요. 낭만적인 레드 와인, 어, 적포도주, 그리고 여기 바로 요것이 살라미, 이태리식 소세지. 이미 마트에서 이거 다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 또 치즈도 이렇게 섞여서 이 와인과 함께 먹는 그 에피타이저. 밑에 단어부터 먼저 볼게요. Server, 서빙하는 사람. Main dish, 본 요리, 주요리. Appetizer, 전채 요리. Appetite 하면 식욕을 돋구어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Salami, 이태리식 소세지. 자, 볼게요. Server, 음식을 지금 나오는 서빙해주는 분이 Your main dish should be out shortly. 선생님의 그 본 요리요, 곧 나올 겁니다. After this appetizer. 이 전체 요리 다음에 곧 나옵니다. 하고서 지금 에피타이저를 서빙하네요. A가 excellent. 아이고, 훌륭합니다. I like this cheese. 저 이 치즈 참 좋아해요. How about you? 어, 당신은 어때요? 그랬더니 B가 I love it too. 어우, 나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But the salami goes really well with wine. 그런데 이 살라미가 포도주하고는 진짜 잘 맞아요. A가 Miss, 저 아가씨, Can I have some more wine? 포도주 좀 더 주시겠어요? 이렇게 appetizer 관련된 표현 한번 해봤어요. Go well with, 잘 어울리다. 음식뿐만 아니라 A와 B의 관계가 참 좋다 할 때 go well with, 이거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자, 우리 조금 더 꼼꼼하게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한글 영어 짝 지어가면서 해볼게요. 서빙 종업원, 서버죠. 이 전체 요리 후에 본 요리가 곧 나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본 요리가 나온대요. Your main dish should be out. Come이라는 것 대신에 이렇게 표현도 되네요. 곧, soon도 있지만 shortly. 전체 요리 후, after this appetizer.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 전체 요리 후에 본 요리가 나온다. Your main dish should be out shortly after this appetizer. 이 dish가 단순한 접시가 아니라 요리죠. A가 하는 말 좋습니다. Excellent. 이 치즈가 좋은데 당신은 어때요? I like this cheese. How about you? 나도 아주 좋아해요. I love it too. 하지만 이 살라미가 포도주와 정말 잘 맞네요. But the salami goes really well with wine. 여기요 하고 불러요. Miss, 포도주 좀 더 마실 수 있을까요? Can I have some more wine? 네, 이렇게 오늘은 에피타이저 이야기를 좀 했어요. 이 핑크 박스 있는 거 우리 곧 나옵니다. Be out. 그 다음 잘 맞는다. Go really well with. Go really well with. 주어가 단수니까 goes가 썼을 뿐이지요. 여기요 하고 부를 때 miss. 자, 우리 어때요? 충분히 하실 수 있겠어요? 도전! 네, 나가지 말고 우리 문제 끝까지 풀어봐요. 이 전체 요리 후에 본 요리가 곧 나옵니다. 당신의 란 말이 없어도 이 주문을 한 손님에게 하는 얘기니까 Your main dish should be out shortly after this appetizer. 다시 한번 이때 우리말로는 당신의 소리가 없어도 써줄 것. Your main dish should be out shortly after this appetizer. 곧 나오는 게 확실하니까 should를 강조적으로 써줬네요. 하지만 이 살라미가 포도주와 정말 잘 맞네요. But this salami 아니면 the salami 잘 맞는 거 go well with 써야겠죠? Goes really well with wine. 여기요, Miss, 포도주 좀 더 마실 수 있을까요? 이거 can I have, can I have some more wine? Some more wine? 네, 좋아요. 이제 에피타이저 관련된 표현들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